여보?
어?
여보? 당신?
왜 그래?
아니, 내가 요즘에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요즘에 그 요즘에 그 우리 그 부부 관계가 말이야 조금 좀 서운하다고 생각을 안 해봤어?
서운하지.
<laughs> 아, 생각을 생각을 해봤어?
<laughs> 서운하지. 소.
부부인데 지금 너무 부부야. 그지? 그냥 오래 산 부부. 우리 지금 아직 신혼인데 좀 요즘 뭐가 많이 빠진 것 같아.
어. 좀 떨어져자.
아, 떨어지자는 것도 그렇고 뭔가 빠졌어.
음.
중요한 게.
뭐가 빠졌을까?
아, 이거 빠졌어. 밖에 나가서 남자다움도 못 보여주는 것 같고 좀 구실이 떨어지는 것 같아.
음.
어떻게 생각해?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자꾸 작아져.
<laughs> 뭔가.
아니, 내 자신이 자꾸 작아진다고.
어.
우리 옛날에 그 종종 가던 데이트 장소를 좀 다시 찾아가 보면 우리의 그 옛날 그 풋풋했던 그 마음이 돌아올까? 아니, 돌아오는 게 아니고 그때가 다시 생각이 날까? 그래서 오늘 좀 가보고 싶어.
어디를?
모텔. 모텔 데이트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왜냐면 옛날에 우리 연애할 때 거의 매주, 아니 매주는 아니고 이 주에 한 번. 어우, 손 땀난다 갑자기. 어우, 땀나. 어우, 모텔. 모텔 데이트 한번 해봅시다 오늘. 새 팬티 오늘 드디어 까겠네.
운동화. 운동해야지.
아, 무슨 운동화를 챙겨. 모텔 데이트 가자니까.
운동은 할 건 해야지.
아니, 운동화 챙기지 마. 내 운동, 내 운동, 내가 <laughs> 생각해놓은 운동이 있어.
웃지 마.
아,
오빠 이상해 지금.
이번 부제가 커플 운동회야.
아, 오빠. 아, 변태.
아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커플 운동회 진짜 막 씨름하고 막, 아, 씨름?
아, 오빠 시리얼 먹을 거야?
<laughs> 어, 하나 먹자. 먹고 가야지. 어? 쌤, 오늘 왜 이렇게 세게 흔들어?
응?
<laughs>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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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아니, 뭔 생각하는 거야. 시리얼을 뭐 그렇게 세게 흔드냐고. 아니, 아니, 그냥 모텔 데이트 하자고 한 순간부터 모든 말이 다 이상하게 들려. 이게 음란마귀인 건가?
오빠 이상해.
아, 나 이상해. 나, 내가 이상한 거 느꼈어, 지금. 아.
오빠.
어우.
음, 음,
아점으로는 간편하게는 이게 최고야.
음,
이게 그 마스터 셰프 코리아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
음,
최강록 씨 그 우승한 프로그램 있잖아.
음.
요리 서바이벌 프로그램. 나, 나 되게 진짜 완전 팬이잖아.
오빠 완전 좋아했잖아.
거기 심사위원회 노희영 심사위원님이라고 있어. 이렇게 안경 끼셔가지고 좀 깐깐하게 심사하시는 분 누군지 알지?
음, 음,
그분이 일 년 동안 계속 연구해가지고 만든 제품이더라.
음.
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저렇게 설레발 치잖아요. 막상 가보면 뭐 없을 거야. 아, 꼴보기 싫어.
시동 걸게. 우.
아, 미쳐.
자, 하나, 둘, 간다. 간다. 진짜 간다.
아, 눈 그렇게 뜨지 마!
셋, 간다.
웃겨.
아, 뭐?
오빠.
지금 뭐라는지 알아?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이래.
뭘?
너무 빠르게 가지 말래.
빨리 달리고 싶어서 못 달리는 거랑 빨리 달릴 수 있는데 못 달리는 거랑 달라.
다르지.
어.
나, 내가 후자지. 후자지? 뭔가 피가 막 돌아.
왜?
나 알려줄게.
나 봤어. 대박.
저, 어, 그죠?
우와, 이런 데가 있어?
어휴, 저 뭐야? 아, 거기 왜 앉아? <laughs> 아, 좀 민망하다.
재밌다. 왜?
재밌어?
응. 비슷하지가 않은데 뭐가 민망해?
쿨하다, 역시. 어떻게 평소에는 되게 전주 사람인데 성 얘기만 하면 독일 사람이 돼?
간다.
여기 가게 이름도 구멍가게야.
재밌다.
거시기빵이 뭐야 또. 구멍가게에서 파는 거시기빵이래. 음, 오뎅 향이 나는 야채빵?
응. 맞아, 맞아.
음.
맞아. 오늘 진짜 최고로 행복해 보인다.
아니야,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물 먹어. 여기가 이제 모텔 몰려있는 그런 데인 것 같아. 처음 왔으니까 나도.
어,
어, 모텔 프라임.
응.
여기 어때?
좋아.
좀 쉬다 갈까?
어.
방 있어요. 계산 좀 해줘.
부모님 여기 열쇠 이거래.
오백이 호? <laughs> 아, 아직 제주도는 <laughs> 아직 시스템이 조금 열악해. 아, 모텔 냄새.
아, 못해.
이 모텔이 주는 특유의 그 냄새가 있어.
어.
약간 포근한데 조금 담배 냄새 같기도 하고. 여기서 되게 여러 가지를 좀 해보고 싶어.
뭘?
그래서 내가 사실 좀 준비도 좀 많이 해왔어.
그 여러 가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소품들이랑 게임들을 내가 많이 오랜만에 여기 왔으니까 재밌게 한번 놀아보자.
어. 어.
알았지? 아, 맞다. 우리 편의점 가서 먹을 것도 조금 사오자. 어, 뭐 맥주라도 한 잔 마셔야지.
음.
아, 왜? 이따 갈까? 이따 갈까? 이따 갈까?
몸이 아, 맥주에 참치?
참치? 고추 참치? <laughs> 아니, 아니. 쌤, 하지만 오늘은 고추 참지 않아. 자, 어?
오빠, 아, 큰 걸로 하자. 나 작은 거 싫어해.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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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먹으려고? 오늘 막 날아다니네, 멘트들이. 아, 바닥이 되게 따뜻하다. 온돌이야.
너무 귀엽다. 새우미래.
응?
새우미.
새우미? 뭘 세워? 우와, 저거 뭐야?
응?
비디오 테이프 넣는 거네?
대박이다.
우와, 진짜 저거 완전 추억이다.
씨디? 씨디 플레이어.
이게 디브이디고 이게 비디오 테이프야. 이런 비디오 테이프 요즘 사람들은 모르잖아. 검은색으로 이렇게 큰 비디오 테이프 넣으면은 테이프 돌아가면서 영화 보고 하는 거.
저도 몰라요.
친구 집 놀러 가면 장롱 속에 꼭 그렇게 빨간색 테이프 비디오가 그렇게 많았어.
음.
부모님 안 계실 때 놀러 가는 거잖아. 맨날 장롱을 뒤져. 빨간 테이프 영화가 나오면 보는 거야, 친구들끼리.
음, 같이 모여가지고.
같이 모여서
무슨 게임 할 건데?
설레이고 두근두근하고 가슴이 떨리고 서로를 배려하기도 하고 근데 또 공격적으로 하기도 하고. 자, 첫 번째 게임. 그리고 굉장히 크고 우람해. 빰! 뿅망치 게임! 빠빠빠빠빠빠빠. 게임 룰.
응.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 그래?
오징어 게임 봤지? 근데 만약에 졌잖아.
어.
머리를 이렇게 감싸면 못 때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하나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 어, 때리면 안 되는데 왜 때려? 때리면 안 되는데 왜 때려?
<laughs> 몰랐어, 미안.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 <laughs>
아, 근데 좀 재미없어, 오빠.
이거?
어, 좀 재밌는 거 많이 준비했다며.
재미없어? 왜 이래? 아, 술 게임. 하, 알았어. 자, 이만큼 먹기 걸리면.
응.
자, 빼빼로 게임! 빼빼로 게임!
안 돼, 너무 여, 야한데?
어? 먹어야 해.
이거 아니야?
자, 오.
오.
아.
아니, 근데 뭐 오빠 언제까지 장난할 거야?
<laughs> 뭘 장난을 해? 아, 진짜 센 거 한다. 하트 하트 무드모드 하트 블록 하나를 뽑아.
응.
그럼 그 거기 안에 질문이든 지령이 있어.
아,
근데 그걸 하고 그 다음에 위에 올려. 수행을 못하거나 대답을 못해도 한 잔이야.
어.
오.
아,
왜? 말해봐.
어, 부끄러워.
아, 일단 말해봐. 비상 계단에서 vs 자동차에서.
아, 나 좀 로망 있어. 자동차.
대화를, 그러니까 아, 깊숙한 대화를 비상계단보다는 자동차에서.
대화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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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차를 바꿔야겠네. 자,
오빠는 왜 이렇게 자꾸 이런 것만 나오지?
그래?
가장 짧았던 연애 휴식기는 얼마 동안이었어?
중학교도 돼? 중학교?
아니, 뭐, 그럼 그것도 사랑이니까.
그럼 뭐 세 시간? 아, 중학교도 되면 오전 반에 예사기고 오후 반에 예사기고 그리고 다음날 솔로. 아!
어, 마셔, 마셔. 오, 예!
오케이.
상대방 수감으로 채우기 대 채찍으로 때리기.
내가 경찰이 됐을 때 이제 강도나 나쁜 놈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하냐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나는 채찍으로 때려버리고 싶어. 긴 거 vs 굵은 거.
아, 빵 말하는 거다, 빵.
아, 바게트 빵.
어.
아, 어, 그렇지.
아, 굵은 빵이 맛있지.
<laughs>
다음 게임 없어? 다음 게임은 뭔데?
어, 다음 게임?
어.
다음 게임은 막 다다다다다다다 진짜 엄청나게 공격적이야.
아, 진짜? 알려줘. 보여줘, 보여줘.
류쌤이 좋아하는 막 따다다다닥 하는 그런 게임이야. 짠! 월드 도미노 게임! 회전 장애물, 그리고 계단 장애물, 그리고 팽이 장애물, 고급 도미노 칩. 간다!
어.
야!
우와, 우와.
아! 아! 아, 뭐야! 류쌤 다 안 되잖아, 류쌤이 한 거.
아, 아, 될 거야.
류쌤. 자, 마지막 게임은 폭탄 돌리기 게임이라고. 이 폭탄이 있어. 근데 이거를, 어?
적당히 해, 적당히. 그만, 그만, 그만. 자, 자, 자. 잠이나 자.
좀 쉬었다가 또 폭탄 돌리기 할까?
쌤, 좀 이따가 그럼 하자. 좀 한숨 자고. 저희 지금 잠깐 잠들었다가 요 근처에 보니까는 그 침 맞는 데가 있더라고. 침 한 대씩 맞고 오려고.
우리 옛날부터 맞고 싶었잖아.
아, 이거 지나다니면서 되게 맞고 싶었는데 어, 시내에서 잘 일이 잘 없어요.
맞아, 아껴놨어.
그래서 오늘 시내 나온 김에 침 좀 한 대 맞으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진짜 약방이다, 약방. 이런 게 있어. 음. 안녕하세요. 아.
<laughs> 어, 아시는 분 같아요.
<laughs> 같이 한잔해요.
<laughs>
꽃 받으셨네요, 오늘.
기념일이신가 봐요.
결혼.
오, 늦게 하시지.
왜, 왜 그런 선택을?
<laughs>
지금인데? 저희 가야 돼요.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요.
<laughs> 저희가 뭐 얼마 안 되지만 계산했습니다. 예.
아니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그냥 결혼 축하한다는 의미로. 예.
결혼 선물.
결혼 선물. 뭐.
<laughs> 이렇게 또 한 커플이 탄생이 됩니다.
아유, 그러니까 이렇게 또 슬픔이 추가됐네요.
네.
이 세상에 슬픔이 점점 많아져.
<laughs>
<laughs> 사장님 떡볶이에요?
오백이 호야.
아, 우리 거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The first day I saw you since long ago, I still
아, 일단 좀 씻고 먹자. 그지?
어.
그거 먼저 씻을까?
remember it was so cold, and you were warm and I was hungry and tea. You asked me, can you lend me sugar? You grabbed the shaking bowl and
오빠,
어? 왜?
shook it, and you poured all the sugar right on me.
변태 같아. <laughs>
맵지?
응.
And what a crash, what a crash.
아우, 매워.
아, 스트레스 풀려.
Felt a sudden sugar rush as you sang me your apology.
당면도 시켰네? 어우.
And when the second day we met by chance, what a sweet coincidence.
Oh yeah, oh yeah.
I found the sugar girl right next to me. I said it's time to introduce myself.
아.
The man that came with an address that led me to my favorite night in here.
아우, 씨. 어제 떡볶이를 괜히 먹어가지고. 아, 미치겠다.
Just seven days.
괜히 먹었다.
And sugar's almost everywhere.
작년 십이월에 바디 프로필 촬영을 하면서 저는 십일 킬로그램를 빼고 류쌤이 칠 킬로그램 정도를 뺐거든요.
It's all so sweet.
둘이 십팔 킬로그램. 그때 제일 많이 달린 댓글이 아, 다음 컨텐츠는 요요 컨텐츠냐.
<laughs> 맞아.
어.
지금 오십칠 킬로그램 정도, 오십육, 칠? 왔다 갔다 해.
저도 지금 팔십일, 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바프 찍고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찌고, 그리고 계속 지금까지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응.
어떤 그 다이어트 루틴을 좀 찾았어요. 근데 되게 저희한테는 되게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그 루틴 중에 하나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응, 응.
저희가 보통 요 시리얼로 아점을 먹거든요. 한 열 시쯤? 저희 다이어트 유지 루틴 중에 하나가 운동을 그래도 일주일에 한 네 번 정도는 해주는 거. 런닝 삼십 분 이상. 그리고 요건데 요게 조금 퀄리티가 되게 높은 시리얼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 오후 다섯 시, 여섯 시쯤 이른 저녁으로 뭐 삼겹살도 먹고 엽떡도 먹고 뭐 아구찜도 먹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요. 근데 그렇게만 해도 살이 안 찌더라고. 이게 칼로리가 몇이더라?
백육십일 칼로리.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인공 감미료가 없고 천연 단맛을 이용했어. 막 코코넛 가루 이런 거 있잖아.
되게 달고 맛있는데 당도가 굉장히 낮대요.
일반 시리얼을 먹으면 배가 금방 고프잖아. 근데 이게 토핑 함량이 높아서 배가 안 꺼져. 포만감이 엄청 높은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진짜 간편하다 보니까 저희가 뉴질랜드 캠핑카 갈 때도 이거 챙겨갖고 여행 갈 때마다 이거 챙기거든요. 보통은 시리얼이 우유나 두유를 타 먹어야 그 맛이 나잖아요. 맹물에다가 시리얼 타면 맛 없잖아. 근데 얘는 토핑 안에 우유가 들어있어요, 이미. 그래서 오전에도 저희 그냥 맹물로 먹었잖아요. 그냥 맹물을 넣어도 되게 맛있어요. 근데 우유는 넣으면 좀 더 맛있기는 한데 한, 어, 한 팔 개월 넘게 저희가 계속 먹어봤어요.
한 팔 개월 넘은 것 같은데? 응.
그러면서 이제 광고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그러면은 구독자들 혜택을 좀 많이 챙겨주면 할 수 있겠다.
응.
어, 요거 이제 세트별로 이제 판매를 할 텐데 최대 할인율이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예, 반값 이상 싸게 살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절호의 기회이고요.
저희 채널에서 딱 일주일간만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저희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신 분 삼십 명 랜덤으로 추첨을 해가지고 정가 사만 구천 원짜리 세븐데이즈 리셋 주스 그린 애플 맛 모텔 데이트 어떠셨나요?
응. 응, 응, 응. 응.
만족스러웠나요? 아주 매콤했나요?
아니, 그냥 초딩스러웠다. <laughs> 게임하고 놀고 왔지 뭐.
아씨, 할 말이 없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
Peace out.
Peace out.